안녕 여러분. 지금 짐 싸는 것도 생각보다 일찍 끝났고 조금 시간이 남은 김에 야식으로 닭발을 시켰습니다.
짜자자자자 짜자자잔.
자, 엄마 따라갈래, 너만?
내일이 엄청 오전 촬영이라서, 내일도 아니지, 몇 시간 뒤지? 너무 얼굴이 빵실해지면은 사진이 예쁘게 나오기 어려울 것 같아요.
자기 전에 살짝 그런 얼굴 정리에 도움이 되는 걸 좀.
먹어줘야겠는데 좀 틈틈이 챙겨 먹고 있는 기분 전환을 한 포 먹어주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일반 식품이에요. 먹어주면은 사진도 잘 나오는 것 같고 얼굴도 금방 정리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촬영이 있거나 야식을 진하게 먹었을 때 <laughs> 그럴 땐 알파를 먹어주고 있고요. 요 오리지널 팩은 요즘 화장실을 잘 못 가는 것 같다던가 몸이 조금 무거운 것 같다 할 때 요 데일리 팩으로 먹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야식을 거하게 먹었고, 그리고 내일 오전 촬영이니까 요 알파로 먹어주도록 할게요. 째까시한 알갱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향은 진짜 신경 안 쓰고 먹어서 잘 모르겠는데 약간 단내가 나는 호박향? 세 통이 있었는데 한 통은 벌써 다 먹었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이걸 먹었으니까 내일 아침에 얼굴이 빵빵해지지 않길 바라면서.
음, 굿모닝. 얼굴 상태가 나쁘지 않은데요? 제가 군것질은 잘 안 하는데 야식을 진짜 좋아해요. 제 라방 종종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맨날
그다음에 낙곱새 먹고 있고 곱창 먹고 있고 닭발 먹고 있고.
야식을 포기를 못해가지고 요 아침에 빵빵해지는 것 때문에 이것저것 진짜 다 해봤는데 진짜 기분 전환만한 게 없어요.
그거 믿고 그냥 먹고 있어.
없으면 불안해서 야식 못 먹어.
먹고 생각하는 거지 뭐.
아침! 아침! 아침에 하나를 더 먹어줄게요.
저는 이런 거 먹을 때 제가 모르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건 안 먹어요. 근데 여기에는 딱 그냥 제가 아는 것들, 비트, 호박, 몸에 좋은 거는 안 돼?
모링가, 뭐 차전자피, 녹각, 강황 이런.
집에서 이렇게 손질해 먹기 힘든 것들 있잖아요. 그런 자연재료들만 들어있어가지고 거부감 없이 먹기 좋더라고요. 한 포를 더 먹어줬으니까 촬영할 때쯤 되면은. 누구 강아지가 이렇게 귀엽지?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최근에, 최근은 아니지, 한 달 정도 됐는데 눈썹 문신이랑 속눈썹 펌을 했습니다. 막 이모나 엄마가 저한테 막 맨날 양파즙, 도라지즙, 무슨 즙 막 이런 거를 엄청 갖다 주는데도 저 절대 안 먹어요. 그 한약 맛이 너무 싫단 말이야.
근데 일단 이 기분 전환은
원재료 분말을 그냥 환으로 말아가지고 해놓은 거라서 그냥 한 번에 슉! 점이 제일 좋아. 아래 먹어주면은 이런 잔살 같은 것도 정리가 되는 것 같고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끝! 촬영할 때는 속눈썹도 같이 붙여줄 건데요. 속눈썹까지 붙이면 어떻게 완성이 됐을지 이어지는 영상으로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귀걸이도 여러 개 가지고 왔는데 이걸로 할까? 아니면 튤립을 이거랑? 이렇게? 약간 이건 조금
얘, 난 얘는 일단 아닌 것 같고 이거 둘 중에 골랐으면 좋겠어.
<laughs> 이렇게 어려운 순간이 없어. 이거 은수표, 이거 리니표, 이거 무거표. 가위바위보 하자. 메그는 내가 할게. 조는 누가 할래? 베스는 누가 할래? 근데 여기 베스 없어. <laughs> 새, 새 이름을 하나 더 만들어 볼까? 체리라고 불러줘. 안녕, 난 레이디 체리예요. 작은 아씨들 촬영입니다. 살짝 이렇게 빅토리안 시대에 공주 아니고 살짝 중산층, 가끔씩 사교계에 가기도 하는 아가씨 같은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복용으로 제작한 쉬폰 드레스예요. 이번에도 영화에 나오는 의상을 똑같이 제작하는 것보다 제 피부톤이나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변형해서 제작을 했거든요. 귀걸이도 했지롱. 튤립 귀걸이. 오늘의 촬영 컨셉을 한번 설명해주세요.
그레타 거윅 영화들 보셨나요?
음.
매혹당한 사람들, 이번에 작은 아씨들. 햇빛이 조금 드는 빈티지한 톤? 오늘 뭔가 카메라랑 너무 시선을 안 했으면 좋겠어.
음. 아, 알겠습니다.
뭔 느낌인지 알지? 어, 되게 예쁘게 만들어.
이번엔 살짝 쉬폰이 움직이는 느낌을 살려서 동작이 있는 사진을 찍을 거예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끝! 이제 한번 사교계 파티로 가보실까요? 사교계의 여왕이 되겠어. 장미 드레스를 보여드릴게요.
작중에 나오는 드레스들은 뭔가 바스락바스락거리는 것 같은 실크로 제작이 됐지만 미카도라는 원단인데요. 어느 정도 힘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보면 굉장히 매트한데 빛을 받으면 이렇게 은은한 광이 돌아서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 예쁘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앉아서 먼저 찍는다고 하는데요. 드레스를 입었을 때 예쁘게 앉으려면 저를 따라하세요. 아, 다시 할게.
이게 뭐야? 엔지.
야, 제가 피겠습니다, 아가씨.
<laughs>
한 명 더 있어야 됩니다.
어, 여기서 보니까 되게 수플레 같아.
수플레 같아. 이거 약간 그녀가 공작조로 가잖아.
구공사 느낌 나.
베토벤 교향악장. 내 드레스 어때?
예쁘다. 오늘 근데 이거 확실히 톤이 잘 맞는다. 피부에 비해서. 처음으로 뱉어냈잖아.
저희 주주 때 진짜 웃겼던 게 뭐냐면은 톤이 안 맞는 순위가 있어요. 내 빼고.
맞아.
은수공주는 진짜 무슨 자기의 피부 마냥 너무 잘 어울렸는데 어울리는 것 중에 전 이 등이었어요.
혼자 하얘가지고.
<laughs> 일 등 루비야 미안.
<laughs> 우리가 잘못했어.
삼 등 아코가.
아, 아 온몸으로 말했다고 이렇게.
어, 그래서 너는 앞에서 세면 이 등이네. 잘 어울림 이 등이었네.
저는 웜톤이라고요. <laughs> 오늘 되게 이쪽 여기 여기 라인 되게 예쁘게 나온 거야. 정돈된 느낌? 그래가지고 약간 이번에 이쪽 좀 살려서 많이 찍자.
어머! 오케이, 바리?
야, 미쳤다.
오.
되게 예쁘게 나온다 여기가.
어, 진짜?
어.
어, 너무 좋아서 지금 베베 꼬고 있었어. 진짜 예쁘다.
야, 이거 웨딩 사진이야.
진짜 예쁘다. 야, 대박이다.
예쁘다.
원본이 이수준.
모가짜!
와.
모가짜! 나는 모과의 말을 찰떡같이 들어.
근데 너 오늘 진짜 예쁘다.
너 거울 보고 있어? <laughs> 여러분 그거 알아요? 명화적 시선이라는 게 있는데 명화처럼 보이려면은
약간 눈에 힘을 빼고 살짝 비켜보면서.
은은하게 웃어야 돼. <laughs> 애니메이션 느낌은 눈에 힘을 딱 주고 이런 이런 느낌으로
잘한다.
명화적 시선으로 브이로그 찍기.
내가 이제 항상 이게 홍상을 하는 애가 정해져 있어. 어. 보면서 계속 이게 뭐 하는 사람이야 할 것 같은데? 오늘 되게 단시간에 빨리 나왔다.
그러니까.
얼굴 선이 진짜 예뻐.
아침인데도? 야, 인형이야.
너무 예뻐. 뭔가 좀 잘.
어제 닭발 먹고 잤는데 <laughs> 씹지도 못해가지고 닭발 삼키고 잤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사교계 데뷔하는 체리예요. <laughs> 너희들 작은 아씨들이 이 부까지 있는 거 알았어?
아니, 나 처음 알았어.
그니까 나도 이번에 영화 보고 처음 알았어.
어, 내가 어릴 때 읽었던 건 그게 일 부까지였던
맞아, 맞아. 나 그래서 뭐야? <laughs> 너무 이르게 찍어가지고 사실 지금 세 명 다 반쯤 정신이 나가 있어요. 어? 저희는 모가네 집에 가서 낮잠을 잘 예정이에요. 예, 이따 봐. 아, 나 결혼식 드레스 입은 적 없지 했는데 주주.
어, 이거 읽어잖아.
아, 맞네.
나 그래서 나도 가면은 레게 음악이 흐르고 있을 거야.
나도 기억에서 지웠어. <laughs>
그 음악 나오자 그 음악 헤이 구글 음악 꺼줘 이러면 돼.
아니야, 이거 컨셉 아니야.